세상 사람들의 죽음은 마침입니다. 모든 것의 종결입니다. 더 이상의 어떤 희망도 또 삶도 없습니다. 그것으로 멸망입니다. 죽은 후에 지옥, 영원한 불못을 말하지 않아도 죽음과 함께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멸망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날 동안에 사는 모든 삶이 자신의 배만을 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배가 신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 나중에 부끄러움 밖에는 남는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멸망하기 위한 땅의 일 이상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감각을 주셨습니다. 이 온 세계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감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가 존재하기도 전에 내 존재의 목적을 계획하시고 나를 만드사 나로 하여금 숨쉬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했고 오늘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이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감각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아무에게나 허락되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설교를 아멘으로 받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이 선물이 보잘것없고 세상의 어떤 돈으로 계산되거나 출세로 부귀 영화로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가치를 모르지만 죽음과 함께 이 가치가 확연하게 열매 맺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은 배가 아닙니다. 우리도 먹습니다. 우리도 땅의 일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먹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땅의 일로 제한되지 않습니다. 그 이상의 것을 꿈꾸고 그 이상의 것을 봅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지만 오늘에 묶여져 있지 않고 내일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지만 이 세상에서의 전부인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이 세상 너머 영원한 복락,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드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땅의 일을 열심히 하셨습니까? 잘 하셨습니다. 성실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먹는 일에 감사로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힘을 주는 말씀입니다. 이십 절을 보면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오직 우리의 주민등록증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의 호적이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의 주소지는 여기 있지만 우리가 돌아갈 그 호적 본적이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시민권.
주민등록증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로 하늘의 권리를 가진 자들입니다. 이게 아직 우리가 하늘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우리가 경험을 하지 못하지만 반드시 이 세상이 내 인생이 쫑나는 날 이 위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하나 이런 가정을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 저녁에 잠자리에 들어요. 내일 아침에 엄마 아빠가 하나도 없고 나만 내일 아침에 깨어나고 나만 혼자 있다면, 영원히 못 만난다면, 다시 한번요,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저녁에 내가 잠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난다는 생각을 하고 잠을 자는데, 오늘 내가 잠자리에 들어서 내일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엄마, 아빠, 오빠 모두가 사라져버렸어. 그리고 영원히 못 만나. 잠이 올까 안 올까? 자, 여러분, 지상에서 살기 좋은 나라들이 뉴질랜드라든지 뭐 호주 이런 데를 얘기하잖아요. 여기에 대한민국에서 온 가족이 이민을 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다 짐보따리 싸고 이민 절차를 다 밟고 직장도 그만두고 사업도 다 정리하고 재산도 다 정리해서 이제 호주로 다 붙였어요. 그리고 가려고 하는데 우리 집 식구가 여섯 명입니다. 그런데 우리 집 식구 중에 권유신이가 뭔가 잘못돼서 호주 정부에서 얘만 이민을 안 받아줘. 그리고 거기 호주에 가서 아니면 이 호주 대사관을 통해서 잘 해도 얘는 호주 총리가 절대로 안 받아줘. 그러면 우리 나머지 식구가 이민 갈까요, 안 갈까요? 다 정리했는데 가야 되는데 비행기 티켓팅까지 다 해놨는데 한 사람은 남아야 되고 다섯 명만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고등학생들, 그리고 지금 현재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 그리고 대학을 거친 우리 어르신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십시다. 일명 좋은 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무슨 병이 있죠? 고삼병이 있습니다. 정말 온 가족이 대학 입시를 위해서 아버지, 엄마, 할아버지 모두 다 조심하고 성적이 그 대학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 된다? 그러면 학원을 개인 교습을 붙이고 이사를 가서도 부모가 밤 열두 시, 한 시까지 픽업을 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라도 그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끔 합니다. 그렇죠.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호주로 이민 가는 것도 아니고 그까지 그 대학 사 년 나오는 것, 나이 한 오십, 육십 먹으면 뭐 서울대 나온 사람이나 아닌 사람이나 비슷비슷해지고 돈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비슷비슷해져요. 그런데 호주하고 비교도 안 되고 사 년제 대학하고도 비교도 안 되는 영원한 천국을 가는 그 일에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마치 호주로 이민 가는데, 야, 너는 여기서 살아, 우리는 갈게, 빠이빠이, 오든지 말든지 우리는 갈 테니까 우리는 가, 니네는 오든 말든 상관없어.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부모들이 지금 이런 삶을 사는지 모릅니다. 내 자식 좋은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는 돈도 아낌없이 쓰고 잠도 안 자고 할 수 있는 모든 맹모 삼천지교가 아니라 맹모 오천지교도 할 수 있을 만큼 우리 대한민국 부모들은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내 자식, 내 손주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시민권을 받는 일에는 별로 흥미가 없어. 고삼 딱 되면, 야, 좋은 대학 가야지. 야, 교회는 나중에 와도 돼. 야, 괜찮아. 그런 거 빠져도 상관없어. 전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그랬어요. 믿습니까? 이 시민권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목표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즐거움입니까? 그까짓 호주로, 네덜란드로 이민 가고 미국으로 이민 가는데 돈 있어서 이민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즐거워하는데 거기 가면 푸대접 받아요. 호주에 가면 백호주의 백인들이 우리 황인종들 사람 취급 안 해요. 아프리카가, 우리가 지금 아프리카 흑인들을 굉장히 멸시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 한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중국 사람들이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어? 무슨 현지 뭐 회사 이런 데에 파견 나가잖아요. 그러면 흑인들이, 백인들은 굉장히 좋아하지만 우리 그 아시아계 사람들을요 사람 취급 안 해요. 네덜란드 같은데, 덴마크 같은데 이민 가봐요. 무시 엄청 당합니다. 그런데도 가기를 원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저 영원한 천국을 어떻게 들어가요? 믿음으로 갑니다. 믿음으로. 그 믿음이 뭐냔 말이에요. 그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 배워보셨나요? 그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나요? 십자가로 말미암는, 왜 예수님이라는 분이 왜 나를 위해서 죽었고, 왜 나의 죄 때문에 그분이 나를 대속해야 됐고, 그리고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었고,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고 내 죽음과 함께 멸망하지 않고 내 배가 내 신이 되지 않고 그분이 나의 자랑이 되고 그분이 나의 신이 되고 그분이 나의 전부가 될 수 있는 이 복음의 비밀이 여러분이 얼마나 깨달으셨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얼마나 알고 있기를 원합니까? 우리 학생들, 청년들, 아직 대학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 어떤 대학 들어가기를 원해요? 그리고 또 그 대학에 지금 다니고 있는 여러분들이 나와서 뭘 하기를 원해요? 결국 배 채우는 거예요.
바울은 우리에게 오직 우리의 시민권을 할 때 오직을 얘기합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렇게 말해요. 우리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을 주었는데 정말 오직 내 인생에서 가장 주된 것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까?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입니까? 이 땅에서 적당하게 돈 벌고 행복하게 살고, 야 너는 교회에서 성공 못해도 교회에서 집사 안 돼도 되니까 너는 사회에서 성공하고 네 자아를 실현하고 네 멋있게 한번 살아봐. 그것이 더 큰 일이야. 법관 크리스찬은 자기 자식들을 법대 보내고 로스쿨 보내고, 의대 출신의 크리스찬들은 자기 자식을 어, 의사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교사 출신의 크리스찬들은 자기 자식 교대 보내서 교사 만들어서 한평생 잘 먹고 잘 사는데 최선을 시키는데, 내가 장로이고 내가 권사이고 내가 집사인 사람들은 교회에서 네가 아버지처럼 네가 엄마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멋지게 섬기는 일이라고 한다면 너 회사 그만둬도 돼. 너 돈 좀 덜 벌어도 돼. 왜? 인생의 결국은 천국에 들어가느냐 지옥에 떨어지느냐야. 이런 간절함과 이런 중심의 불꽃이 여러분 안에 정말 일어납니까? 유튜브에서 이십 대 중반에 어여쁜 청, 여자 청년이 나와서 눈물 지으면서 간증하는 한 삼 분짜리 영상을 제가 보다가 너무 안타까웠어요. 자기 동생에게 언니, 동생이 그러는 거예요. 여동생이 언니, 언니 운동화 너무 예쁘다. 나 오늘 하루만 보여줘. 나 남자친구 만나야 돼. 어 그래? 깨끗이 신어야 돼? 그래서 신발을 신었어요. 그랬는데 언니 청바지, 청바지도 너무 예쁘다. 나 그거 입었으면 좋겠어. 오늘 하루만 입을게 하고 입고 나갔어요. 그것이 마지막이었어요. 교통사고로 죽어버렸어요. 이 이십 대 중반에 여자 청년 동생이 그렇게 죽고 나니까 트라우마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내일이 올 것 같지요? 당연히 올 것 같지요? 그런데 당연히 오지 않습니다. 내일은 아무것도 보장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너무나 확실한 것은 모든 인간이 죽는데 죽는 순서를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 헛살지 말고 오늘부터 즐기면서 사십시오. 당신이 먹고 싶은 거 먹고, 당신이 놀러 가고 싶은 거 놀고, 너무 돈 모으려고 너무 일하려고 애쓰지 말고 잘 먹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놀고 싶은 거 있으면 놀고, 즐기고 싶은 거 있으면 즐기고, 여행 가고 싶은 거 있으면 즐기세요. 그러면서 저는 동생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울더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 열광하며 거기에 찬사를 보내더라고요. 예, 저도 그 젊은 이십 대 중반의 청년이 자기의 동생이 죽는 것을 통해서 깨달은 바 삶의 소중함과 삶을 건강하게 사는 그 부분에 있어서, 삶을 즐기는 부분에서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 청년이 깨닫지 못한 것은 죽음뿐인 거예요. 인생이 결국 죽음밖에 없다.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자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영원한 천국이 있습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사는 날 동안 이 땅에서 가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십시다. 우리 살이 찌는 만큼, 우리 몸이 부는 만큼 영적으로도 부유한 사람이 되도록 하십시다. 너그럽고 넉넉한 사람, 따뜻한 사람이 되도록 하십시다. 오늘 말씀 맺으면서 이번 주 저희 수양관에 두 팀이 와서 수양관을 쓰고 갔잖아요. 우리 이민자 권사님 이 설교 듣고 계실 텐데 어쩜 아직 치료가 덜 끝났습니까? 치유되셨습니까? 이민자 권사님이 또 화딱지가 이렇게 나셔서 큰 다락 깨트려 놓고 말없이 그냥 가버리고, 이불에다 오줌 싸놓고 그냥 가버리고, 그 개울에서 가재 잡아서 그 가재 이만한 거 잡아가지고 구워서 먹고, 고기도 시컷 구워 먹으면서 뭐 가재 이만한 거 잡아서 했으면 거기다 놔줘야 될 거 아니요. 그것도 잡아서 먹고 다 까발려 놓고, 수도가에서 물을 얼마나 틀었으면 수도가 일대에 그 거기가 막 물이 막 절절절절 넘치게, 내 거 아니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모두 크리스찬들이라는 거. 그래서 이민자 권사님 너무 화난다 그러시길래 제가 문자 보내줬어요. 의여 이 왼수들. 그리고 여기다 막 환한 이모티콘 있잖아요. 보냈어요. 그리고 또 아기곰 이렇게 눕혀놓고 타독타독하고 있는 의사 그거 놓으면서 빨리 치유되게. <laughs> 여러분, 우리 모두 넘어뜨려도 죄인이고 서도 죄인이고 자빠져도 죄인이고 엎어져도 죄인이고 뒤로 놔도 죄인이고 죽어도 죄인이고 살아도 죄인이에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뭐 다를 것 있는 줄 아세요? 사모님들이나 어? 입양해서 어? 자녀들 막 이렇게 키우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나 여러분 뭐 다를 것 있는 줄 아세요? 저나 여러분이나 다를 게 하나도 없는 우리 죄에 쩌들은 짠지들이에요. 우리 조금만 우리가 연기를 덜 하면 우리는 정말 형편없는 인간들이에요. 저는 우리 강은희 집사님을 보면 참 예뻐요. 우리 권사님들이 그래요. 강은희 집사님 보면 천사라고. 저 인간 천사 아니요. 연기하고 있는 거지. 예은아, 그지? 엄마 소리 지를 때 보면 세상에서 제일 무섭지? 그 옆에서 지금 우리 김재정 집사님은 다 알아. 우리 다 그런 죄인들이에요. 이런 죄인들에게 하나님이 우리 천국을 주셨다니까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같이 비열하고 우리같이 못나고 우리같이 형편없는 인간들, 이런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 주셨단 말이에요. 남은 인생 여러분 배만 채우고 남은 인생 나만 뽀대고 있게 가꾸지 마시고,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격려를 주고 다른 사람에게 천국의 소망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삶을 우리 살아내도록 하십시다. 오늘 이 밤도 너무 잘 오셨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오셔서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동탄에서도 오시고 저기 합정동 끝에서도 오시고 저기 고적 꽃 끝에서도 오시고 오늘은 저 충청도 우리 고향 서천에서 또 응원까지 이렇게 왔으니 얼마나 힘이 됩니까? 이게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만 혼자 고고하게 존재하지 말고 우리 서로에게 그냥 무언으로 말할 필요도 없이 분명히 천국은 있고 우리는 천국으로 이사갑니다. 이런 삶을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좌우 옆 사람한테 얘기하세요. 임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네, 기도하겠습니다.